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이 시대의 파수꾼, 또 다른 말로 하면은 입술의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가장 기뻐하실까요? 우리가 다들 아시겠지만 하나님은 서로 사랑하는 사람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이웃이 당한 일을 내 일처럼 여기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함께 그 짐을 나눠 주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보시는 아름다운 예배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하고 병들어 있었던 우리의 아픈 모습을 치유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온전히 십자가에 내어주셨는데요. 그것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분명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기를 버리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두고 제물을 바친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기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은 곧 무엇인가? 예배를 드리시는 겁니다. 예배란 그러므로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그 예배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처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이웃을 서로 사랑하는 일이 곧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곳에 나와서 드리는 이 예배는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또 말씀을 듣는 그런 일종의 예배고요. 또한 하나님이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예배가 있다면 천 번의 제사보다 한 번의 순종의 예배를 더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장 큰 예배는 무엇일까요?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원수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내 일처럼 여겨주는 것, 그것이 가장 기쁜 예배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예배, 즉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이런 삶을 사는 것은 우리의 손과 발로 행동하는 것에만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지으셨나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손을 지으시고 발을 지으신 거는 손과 발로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예배를 드리라고 지으셨는데, 그렇다면 손과 발도 하물며 그런 역할이 있거늘 우리의 모든 지체가 다 그런 역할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지체들을 예배자의 모습으로 주셨는데요. 특별히 우리의 눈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나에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주셨을까? 세상을 바르게 보고 사람을 인자한 모습으로 긍휼한 마음으로 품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눈을 주신 것이 아닐까요? 우리에게 왜 생각할 수 있는 뇌를 주셨을까요? 세상의 풍파를 지혜롭게 이겨내고 역지사지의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관용을 베풀 수 있도록 우리에게 넓은 생각을 가지라고 이 머리를 주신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그 중에 어쩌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지체를 주셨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입술입니다. 우리네 속담에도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이 정말 맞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참 하나님이 주신 일반적인 계시를 잘 알고 있는 지혜로운 선조들임에 분명합니다. 성경도 말에 대해서 엄청나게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이죠. 자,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는가 함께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입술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온전한 사람입니다. 다시, 우리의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온전한 사람입니다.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말을 우리가 함부로 하지 않도록 말에 재갈을 물리듯이 우리 입술을 함부로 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온몸을 제어하기 위해서, 즉 입술 하나만 잘 우리가 간수를 해도 우리는 온몸을 온전하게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성경은 사람에게 주신 지체 중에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을 무엇에 두고 있는가? 우리의 바로 이 입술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또 성경은 잠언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아멘.
우리도 참 이 말씀을 경험을 참 많이 합니다. 하고 싶은 말은 참 많아요. 누가 아, 나 요즘 힘들어 어려워할 때 내가 조언해주고 싶은 말은 참 많아요. 그쵸? 그래서 내가 아는 것을 총동원해서 조언을 다 해주고 난 후에 이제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근데 집에 돌아가는 길에 차에서 제가 아내에게 물어봅니다. 여보, 혹시 내가 오늘 실수한 거 없나? 꼭 물어봐요. 왜냐? 정말 저도 모르겠으니까. 저는 그 당시에 최선을 다해서 조언을 해준 거라고 생각하지만 분명 저는 제가 잘하고 있는지 잘못하고 있는지 확신이 없어요. 모든 사람이 그렇지요. 그래서 우리는 백마디 말을 하고 싶더라도 한마디 말하는 것을 중하게 여겨서 말을 허투루 하지 말도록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물 가운데 이렇게 입술로 말할 수 있는 은혜를 받은 것은 우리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팔다리가 있는 동물과는 달리 말할 수 있는 우리에게는 가장 큰 책임감이 어디 있는가? 입술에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른 존재들은, 피조물들은 손과 발로 행동을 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것뿐만 아니라 입술에 이 말의 권세 또한 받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술을 주신 것은 분명 큰 뜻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대로 또 우리 선조들의 지혜의 격언대로 우리의 말, 입술을 잘 다룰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가 말의 무게를 소중히 하면서 이 찬양을 우리 불렀으면 참 좋겠어요. 우리가 어렸을 때 주일학교에서 배운 찬양입니다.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아멘. 제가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항상 어렸을 적이 생각나는데요. 그러니까 평생 잊지 않고 말을 함부로 할 때나 이 찬양이 문득문득 생각이 나요. 이 찬양은 우리에게 마치 재갈과 같아요. 우리가 말을 어떻게 할 때 이 찬양을 부르고 나서 말을 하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면 무엇을 말씀하는가 하니까 오늘 본문을 볼까요? 칠 절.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은 오늘 선지자 에스겔에게 파수꾼의 사명을 맡기고 계셨어요.
에스겔이 지게 된 이 파수꾼이라는 사명, 그에겐 자기 십자가겠죠. 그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역할입니다. 파수꾼의 역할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역할이에요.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너는 내가 팔을 줬으니까 너의 팔을 가지고 어, 역할을 했으면 좋겠어. 대표적인 분이 누가 계시죠? 경찰관, 또 소방서 아저씨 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팔을 주셔서 사명을 주셨죠. 우리 학생 여러분은 그 사명이 뭘까요? 연필을 들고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사명을 주시는데 에스겔에게 주신 사명은 특별히 뭐였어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사람들에게 경고해주는 파수꾼의 역할이에요. 왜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이에요. 제가 여기에는 캡처를 안 했는데, 자, 칠 절 이어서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고 싶어 하셨어요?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 악인들에게 너 그렇게 살면 반드시 죽어, 이렇게 경고를 하라고 하셨어요. 왜 악인에게 경고를 하고 싶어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악인을 미워해서? 아니요. 말씀을 보면 이렇게 더 써있죠. 자, 말씀을 좀 더 보면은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은 악인이 죽는 것을 결코 기뻐하지 아니하신다 하셨어요. 하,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맡기신 사명은 하나님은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너는 그렇게 살면 죽는다. 돌이키고 또 돌이키라. 왜 죽음의 길을 걷고자 하느냐라는 말씀인 것이죠. 문제는 무엇일까 하니까 이 당시 하나님이 파수꾼들을 찾고 계셨을까요? 안 찾고 계셨을까요? 찾고 계셨다는 게 문제예요.
하나님은 에스겔 말고도 목자들을 찾고 계셨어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양들을 책임지고 생명의 길로 인도해 줄 그런 목자들을 찾고 있었어요. 왜? 양들이 죽음의 길로 걸어가니까 목자들이 나서서 양들을 이렇게 바른 길, 생명의 길로 다시 옮겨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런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 누군가? 자, 근데 문제는 삼십사 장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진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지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 양떼가 모든 산과 높은 맷부리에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아멘. 하나님은 목자를 찾으시고 목자에게 사명을 맡기셨는데 문제가 있어요. 그 목자들이 뭐 했어요? 양들을 먹이지 않았어요. 도리어 양들을 핍박하고 양들을 갈취해서 살찐 양을 잡아 먹고 자기 배 채우는 데만 급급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참된 목자다운 목자가 없으니까 양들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흩어지고 흩어져서 들짐승의 밥이 되었거나 유리되었거나 흩어져서 찾는 자가 없는 길 잃은 양이 돼버렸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 모든 문제가 어디에 있어요? 목자들, 즉 하나님이 미리 세우셨던 파수꾼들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파수꾼들을 찾는데 없으니까 결국 누굴 택하신 거예요? 에스겔을 택하신 거예요. 그런 배경이 있는 거예요. 그 목자들의 정체가 누굴까 하니까 에스겔 이십이 장에 이렇게 말하죠. 그 가운데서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킨과 같았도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를 그 가운데 많게 하였으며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그 가운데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치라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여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그 파수꾼들, 목자들의 정체가 무엇이라고 말을 하느냐? 제사장들, 왕족들, 즉 고관이죠. 선지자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은 누구입니까? 왕이고 제사장들이고 선지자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자기 역할을 하지 않고 자기 배 채운 데 급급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런 사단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입니다. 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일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말씀하죠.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 나라의 선지자예요. 우리가 누구라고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 나라의 선지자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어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성도라는 것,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그냥 일반 평신도로 모습을 보는 게 아니에요. 직분이 목사, 강도사, 전도사, 권사님, 집사님 다를 뿐이지 본질은 똑같아요. 성도. 성도라는 이름 앞에서는 누구도 높지 않고 누구도 낮지 않아요. 다 똑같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히 성도로 부르셨어요. 성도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고 선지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무엇이 심겨 있어요? 우리 입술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사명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사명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책망을 받는 이 에스겔의 왕과 고관들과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처럼 돼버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찾고 계시는 거예요. 목자가 없는 오늘날 이 시대에 정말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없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는 이 시대에 타협하지 않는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지키며 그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달해주는 소수의 사람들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저는 우리 오산교회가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가 그런 에스겔과 같은 파수꾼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제가 이 말씀을 하고 마치려고 해요. 우리가 파수꾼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한 것과 같다고 봅니다. 자, 사도 바울의 고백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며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달하는 것이 우리가 부득불해야 할 일이요 사명이라고 말씀하지요. 에스겔도 사도 바울도 그리고 오늘날 성도라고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두들도 오산교회도 분명히 하나님이 파수꾼으로 부르신 사명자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왕 같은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입술에 맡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성경이죠. 성경 말씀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잠언 일 장이 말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해준다라고 말씀을 하죠. 우리의 역할이 뭐예요? 우둔한 사람들을 지혜롭게 해주는 게 우리 역할인 거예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우리의 팔과 다리와 우리의 행동으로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해 주는 거죠. 그것만 하나님이 주신 예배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도 지으신 것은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어떤 예배를 드리길 원하실까요? 사람들을 지혜롭게 하는 그런 예배를 받고 싶어 하세요. 우리가 사람들의 우둔한 마음을 지혜롭게 하는 것 정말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둔한 마음을 지혜롭게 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를 무뎌지게 만드는 가치관이 있어요. 세상적인 가치관이라고 하지요. 대표적인 게 무엇일까요? 우리가 타협하지 말아야 될 기독교의 교리들, 즉 하나님 말씀의 뜻들을 거부하게 만들거나 타협하게 만드는 목소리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매주마다 부탁 요즘에 해드리는 게 있어요. 뭘까요? 가정예배지요. 근데 가정예배를 날마다 드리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고, 적어도 가정예배 일주일에 한 번을 꼭 드리면 참 좋겠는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가정예배에 타협하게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느 날은 피곤해서, 어느 날은 내가 뭐 일이 있어서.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그 마음이 뭔지 알아요. 피곤하면 예배 드릴 힘이 없어요. 그런데 그럴 때 제 아내 상하 사모님이 너무 피곤할 때 우리 그래도 예배 드리자 하고 부르더라고요. 또는 너무 피곤할 때 제가 그래도 우리 예배 드리려고 우리 예배 드려보자. 부부라는 것은 그렇게 서로 힘들 때 상대가 힘들면 나라도 힘이 나게 도와주는 역할이니까 가정예배는 그런 것 같아요. 가정예배를 지킨다는 것은 그런 것 같아요. 가정예배를 못 드리게 만드는 것, 그런 생각들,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는 우둔하게 만드는 거리겠죠. 지혜롭게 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떻게든 가정예배를 드립시다 라고 하는 그 입술의 말이 곧 파수꾼의 역할인 거 아닐까요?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파수꾼의 역할은 멀리 있지 않아요. 입술로 사람을 지혜롭게 하는 일은 여러분 결코 멀리 있지 않아요. 여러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처음 믿었던 사람이랄지라도 할 수 있어요. 바른 말 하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그 사람을 인도하는 말 한마디면 됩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그렇게 말을 할 때 어, 좀 속상하게 할 수 있어서 마음이 찔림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래도 용감하게 용기를 내서 말할 수 있는 그 용기, 그 하나의 용기가 그 사람을 살릴 수 있고 우리 가정을 회복시킬 수 있고 이스라엘 백성에 다시 회복의 메시지를 주는 에스겔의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이 일본인들이 총칼을 들고 순사들이 예배당을 딱 둘러싼 가운데 모든 목사님들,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일본인의 죽은 영혼이 잠들어 있는 일본인의 사당을 향해 참배해도 된다, 하나님의 뜻에 절대 위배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면서 결국 총칼의 위협에 굴복했습니다. 분위기가 그랬어요. 내가 그렇게 안 하면 고문을 당하거나 죽임을 당하거나 하니까 목사님들이 무서워서 야, 우리 일본인의 사당에 참배해도 돼. 하나님 한 분을 모시는 것이 위배된 게 아니야 말을 했어요. 그런데 딱 한 사람 누가 있었어요? 대장 주기철 목사님이 있었어요. 주기철 목사님은 말합니다. 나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그럴 수 없습니다. 이건 분명 우상숭배입니다. 이것은 분명 산자와 죽은 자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한 분께만 영광 돌리는 일에 위배됩니다. 우리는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 선조들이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순교의 피를 흘렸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예배가 끝난 후에 주기철 목사님은 일본 순사들에 의해서 끌려나가서 형무소에 갇혀서 온갖 고문을 당했어요.
그리고 풀려나서도 남아있는 한국교회 목사님들에게 모함을 받아 그 교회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거의 백 년이 지난 오늘날 한국교회는 회개를 하기 시작합니다. 교단에서 신사참배한 것을 부끄러운 일로 여기고 회개해야 되는데도 백 년 동안 인정하지 않았는데 최근에 십 년, 이십 년 이내로 회개를 하고 그것을 우리가 신사참배한 것은 참 잘못된 일이었다 고백하게 되었지요. 한 사람의 일사각오의 그런 헌신적인 마음과 바른 말을 할 수 있었던 파수꾼의 희생이 그 당시엔 열매를 맺지 못했지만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를 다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게 하는 분기점이 되었다, 시금석이 되었다라는 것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우리는 백 년 후를 바라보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이것을 본다면. 지금 당장은 내가 바른 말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 가족이 내 말을 들어주지 않고 변하지 않을 수 있고 오히려 나를 미워할 수 있고 쟤는 맨날 바른 말을 해 짜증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무도 바른 말을 하지 않는다면 그 가정은 선한 것이 나올 수가 없지요. 바른 말 하는 사람 한 사람만 있다 할지라도 그 가정은 참 누가 봐도 부러운 가정이 될 수밖에 없고 복 있는 가정이 될 수밖에 없어요. 바른 말 한마디 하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찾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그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내가 에스겔처럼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는 이 시대의 파수꾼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입술의 모든 말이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는 향기로운 열납되는 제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입술의 모든 말이 우리의 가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두려워하지 않고 타협하지 않고 선포하는 은혜의 증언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부인하지 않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복음을 자랑스러워하는 십자가의 증인이 되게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런 십자가의 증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에 재갈을 물려주시고 거짓 증언하지 않게 하시고 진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늘 묵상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입술에서 바르게 나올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